양자리 양자리 21분의 3에서 19분의 4. 오늘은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크게 나서기보다 작은 변화 속에서 복이 들어옵니다. 조용히 계획을 다듬으면 흐름이 안정됩니다. 황소자리 황소자리 20분의 4에서 20분의 5. 일상 속의 소소한 기쁨이 찾아옵니다. 재정적으로는 안정되고 감정은 부드럽게 흐릅니다. 지금의 평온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큰 복입니다. 쌍둥이자리 쌍둥이자리 21분의 5에서 21분의 6. 예상치 못한 연락이나 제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즉흥적인 판단은 피해야 합니다. 하루를 길게 보고 움직이면 행운이 따라옵니다. 게자리 게자리 22분의 6에서 22분의 7. 감정이 깊어지는 하루입니다. 진심을 표현하면 관계가 좋아지고 오해는 풀립니다. 감정의 흐름을 억누르기보단 따뜻하게 전달하세요. 사자자리 사자자리 23분의 7에서 22분의 8. 당신의 존재감이 드러나는 날입니다. 주변의 기대가 커질 수 있지만 책임감이 복을 부릅니다. 균형을 잡는 리더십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처녀자리 처녀자리 23분의 8에서 23분의 9. 세부적인 부분에서 성과가 나는 날입니다. 작은 실수 하나가 결과를 바꾸니 꼼꼼히 점검하세요. 정확함이 신뢰로 이어집니다. 천칭자리 천칭자리 24분의 9에서 22분의 10. 협상과 조율운이 강한 하루입니다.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립니다. 균형이 오늘의 복운을 여는 열쇠입니다. 전갈자리 전갈자리 23분의 10에서 21분의 11. 직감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계약문서 금전거래는 세밀하게 확인이 필요합니다. 신중함이 복을 부릅니다. 사수자리 사수자리 22분의 11에서 24분의 12. 변화의 기운이 강한 날입니다. 새로운 기회가 열리지만 기반이 단단해야 합니다. 꾸준함이 행운으로 이어집니다. 염소자리 염소자리 25분의 12에서 19분의 1. 현실 감각이 돋보이는 시기입니다. 큰 성취보다 안정적인 준비가 우선이에요. 오늘은 기반 다지기가 복운의 핵심입니다. 물병자리 물병자리 20분의 1에서 18분의 2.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다만 실행 단계에서 현실 감각을 유지하세요. 균형 잡힌 판단이 복을 만듭니다. 물고기자리 물고기자리 19분의 2에서 20분의 3. 감성이 풍부해지고 직감이 예리해집니다.